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는 외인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다음 주 긍정적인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마무리가. 이제 조금씩 수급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다. 수급이. 이런 가운데 세계 1위 배터리 기업인 중국 CATL의 나트륨 배터리 SIB, 이 SIB의 2세대인 낙스트라를 공개를 하면서 양산 계획을 밝혔고, LG엔솔도 이미 나트륨에 대해 언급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2차전지 관련주들의 수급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러면 전해조 설비를 통해서 가성소다, 염산, 액체 염소 등의 무기화학 제품과 솔비톨을 제조하는 나트륨 배터리 관련주 백광산업에서, 자, 백광산업, 이 백광산업에서 사명을 변경한 PKC, 이 PKC 다음 주 주가의 움직임은 어떨지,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시장에서는 어떤 종목들 그리고 어떤 테마들이 주목을 해야 되는지, 제 영상에 세력들이 신호를 보낸 금맥 종목, 그리고 월요일 바로 매도하실 수 있는 종가 베팅 종목까지 준비해놨으니까 돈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요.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2025년 돈 많이 벌어가실 겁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좀 먼저 볼게요. PKC 보겠습니다. 뉴스, 뭐 이슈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해요. 하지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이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시세가 나올 수가 없다. 시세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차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왜냐하면 바닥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매수 타이밍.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일봉 차트를 좀 볼게요. 일봉 차트를 보면 지금 딱 고개를 들었어요. 고개를 들었다. 그러면서 121선을 넘은 상황입니다. 121선을 넘었다. 그리고 저는요, 딱 여기서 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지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바로 역배열인 상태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역배열인 상태에서 뭐가 나오냐면 항상 대시세의 시점이 나옵니다. 시점이. 항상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내려가든 어떻게 되든 시작이 되는 자리가 바로 어디다? 역배열인 상태에서 올라온다. 일봉상 역배열인 상황에서. 일봉상 역배열인 상황에서.
그리고 요거는 금맥 차트예요. 금맥 차트인데, 자, 지난 9월에 금맥을 요렇게 딱 짚어요. 그러면서 세력들이 신호를 보냅니다. 신호. 뭐라고 신호를 보내냐? 자, 이거 이제 대시세 갈 거다라는 신호예요. 나 매수할 거야 라는 신호거든요. 매수 신호예요. 그래서 매수 신호가 오는데 여기서 대시세에 대한 거를 먼저 말해주는 거죠. 자, 9월 달에 내려와요. 9월 달이면 여기거든요. 여기서 내려오고 나서 올라가요. 올라가요. 근데 저는 여기서 당연히 여기서 매수 타이밍은 맞아요. 근데 저는 여기서 매수 안 합니다. 왜 안 하냐? 일봉상 정배열이기 때문에 안 해요. 크게 못 올라가거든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역배열인 상태에서 가야지 대시세가 터지기 때문에 저는 정배열인 상태에서는 웬만하면 안 들어가요. 왜냐하면 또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왜 떨어지냐? 바로 역배열로 만들어야 되니까. 그림을 그려야 되니까. 세력들이 잡아간다라고 하면 얘네는요, 밑에서 위로 올리기를 원하지 여기서 요만큼 올리는 거 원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잡지 않고요. 그리고 어디서 잡냐면 제가 한 가지 딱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서 잡는 거예요. 지지라인. 이 지지라인에서 잡는 건데 이 지지라인에서 여기서 잡지 않죠. 여기서 똑같잖아요. 정배열이잖아요. 여기서도. 11월 달 볼게요. 11월 달. 여기도 안 잡아요. 그럼 어디서 잡아야 되냐? 바로 여기. 4월 달 떨어졌을 때. 왜냐? 여기가 지금 역배열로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역배열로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여기가 바로 바닥에서 잡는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종목의 매수 타점은 여기다. 근데 여기가 어디냐? 바닥이다. 바닥. 4월 달에 바닥이 한번 나왔다. 바닥을 쳤다라는 건 뭐냐? 올라가려고 준비를 하는 겁니다. 올라가려고. 그래서 여기서 바로 매수 타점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상승이 나옵니다. 요거는 계속해서 반복이 될 수밖에 없어요. 금맥 차트를 보면 항상 제가 제 영상들을 보면 항상 이 금맥 차트에서는 요런 구간, 여기서 잡지 않고 이렇게 역배열인 구간에서 잡으면 거기가 항상 바닥에서 매수 타점이 나오더라고요. 매수 타점이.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잡아가는 게 매수 타점이 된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올라옵니다. 올라와요. 그러면은 중요한 게 어디냐? 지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 왜냐? 121선을 뚫어 올렸으니까 여기서 정해질 거예요. 여기서 떨어지면은 다시 이 구간으로 내려갈 거예요. 근데 여기서 안 떨어지고 올라간다라고 하면 터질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뭐가 나오느냐? 방향이 나옵니다. 방향.
올라갈지 떨어질지에 대한 방향이 여기서 나와요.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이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PKC 핵심 자료를 좀 준비했어요. PKC 백광산업. 자, 보면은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 겁니다. 차트 분석이 들어갑니다. 차트 분석. 이거는 일봉상 차트 분석이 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바닥에서 잡는 방법은 제가 알려드렸어요. 여기 지지라인 터치했을 때 요 구간에서 잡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요, 일봉상에서 잡아야 되는데 일봉상에서 잡으려면 기준봉을 잡고 들어가야 돼요. 기준봉을 잡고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됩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도 바닥인 구간은 맞아요. 바닥은 맞아요. 근데 이제 올라왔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왔다라고 해도 지금 이 자리에서 어떻게 되냐. 기준봉을 잡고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기준봉을 잡고. 그래야지 우리가 제대로 마이너스 안 보고 들어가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요거 딱 요거만 보시면 돼요. 제가 여기다 다 넣어놨으니까 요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어떤 종목이든 간에 세력들은 들어가 있는데 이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고급 정보들 넣어놨는데 이게 뭐냐면 세력들이 아직 내보내지 않은 뉴스들, 그 뉴스예요. 근데 아직 나오지 않은 뉴스이기 때문에 고급 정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요 고급 정보가 나오잖아요. 고급 정보가 터졌다. 그러면 여기까지 가요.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무조건 갑니다. 요거 터졌다. 요거 뚫고 올라가는 겁니다. 요거 뚫고. 근데 요거 올라가는데 만약에 올라는 갔어. 주가는 막 올라가는데 얘는 안 나왔어요. 그러면은 뭐냐면 여기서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됩니다. 매도 타점. 나왔다 대시세, 안 나왔다 매도 타이밍. 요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요거 세력들의 신호를 잡아내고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내는 바로 요 금맥 차트 설정 방법이다. 제가 요거 올려놨어요. 여기다가 이 금맥, 왜냐면은 세력들의 신호, 아까 세력들의 신호, 그리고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잡는 방법, 일봉에서 역배열인 상태에서 들어가는 이 방법 알려드렸잖아요. 그죠? 여기가 바닥이다. 그래서 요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잡는 방법까지 요거만 딱 있으면 되니까 요거 딱 넣어놨는데 요 금맥 차트 설정만 있어도요, 솔직히 다른 종목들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주식은요, 절대로 잃지 않는 게 최고거든요. 잃지 않는 거.
자, 그러면 제 연락처 좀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연락처. 자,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예요. 이쪽으로 PKC 또는 백광, 백광산업이니까 백광 또는 링크 요렇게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요 무료 나눔 채널, 요 무료 나눔 채널 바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벌써 요거 핵심 자료 올려놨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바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바로 확인하시면 되고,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계세요. 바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제가 요거 올려놔도 잘 안 보시더라고요. 잘 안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차트 분석이랑 고급 정보를 요렇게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그러니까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제가 확실하게 대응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응 방법. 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정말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여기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한 종목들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다음 주 급등 나오는 종목들 올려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방법, 요거 스윙주들 바닥에서 잡는 방법 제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종가 베팅 종목, 종가 베팅. 요거 다음 주 월요일 날 급등하는 종목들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요렇게 종가 베팅 종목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가져가셔서 월요일 날 매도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어차피 지금은 못하니까 월요일 날 들어오셔서 월요일 날 종가 베팅 종목 그 다음 날 아침에 바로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로 PKC 또는 백광 또는 링크, 이렇게 링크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나눔 채널 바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ATL이 리튬 배터리 시장에서 세계 1위, 이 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가운데 배터리 시장의 판도를 바꿀, 자, 나트륨 이온 배터리인 소듐 이온 배터리 SIB, 이 SIB 2세대인 낙스트라를 공개하면서 시장 혁신을 예고를 했습니다. 자, 이미 LG 엔솔, 이 LG 엔솔도 이 나트륨 배터리를 개발 계획까지 밝힌 상황이고요. 다시 한번 좀 잔잔했던 이 배터리 시장에 돌을 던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나트륨 이 나트륨이 뭡니까? 소금. 소금. 이 소금으로 만드는 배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기존 리튬은 사실은 구하기 힘든 희귀금속이지만 이 나트륨은 어떻습니까? 이 소금은 바닷물에서 얻을 수 있는 물질이기 때문에 바로 공급망 불안, 그리고 가격 변동성, 자원 편중 문제 등을 타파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기에 가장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비용입니다. 비용, 가격. 가격을 낮출 수 있다라는 최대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죠. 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의 주요 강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리튬보다 훨씬 풍부하고 저렴해서 배터리 생산 단가를 낮출 수 있다. 자, 비용 문제. 그리고 요거 있습니다. 화재. 화재 위험이 낮고 열적, 화학적 안정성이 뛰어나 안전성이 우수하다. 요겁니다. 그리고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도 뭐 리튬이라던가 뭐 나트륨 말고 코발트나 니켈이라던가 이런 희귀금속 의존도를 낮출 수 있고 재활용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또 있습니다. 요거 고속 충전. 그리고 추운 날씨에서도 효율도 좋고 충전 시간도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거죠. 자, 1세대 때에는 사실은 크기 문제가 좀 있었어요. 크기. 1세대에서는 크기 문제가 좀 있었는데, 그리고 효율도 좋지 않았는데 2세대에는 어떻습니까? 확실히 다른 모습이 나오고 있다. 저는 이게 그냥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그냥 새롭게 나왔다 라기보다는 2차 전지의 전체적인 추세 전환이 나올 수 있다 라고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이게 뭔가 트리거 역할을 할 이슈가 필요했는데 이게 바로 변곡점을 만드는 이슈라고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좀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 초에 제가 조선주 말씀을 많이 드릴 때 큰 사이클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사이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오고 있다. 요거 많이 들었을 겁니다. 아직 이 사이클이 끝난 건 아니지만 이제 많은 상승이 나왔기에 지금은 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잡으시는 게 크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머스크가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자, 머스크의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신설되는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인다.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현재 1기 때 자, 현재 1기 때도 항공우주 쪽으로 관심이 많았던 만큼 2기 때도 굉장히 큰 이슈를 몰고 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2기 때는 더 큰 관심이 나올 것이다. 자, 그러면 자, 차트를 좀 보면은 요런 차트입니다. 지금 주봉의 금맥 차트죠. 요거 금맥의 주봉 차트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바닥에 있는 종목을 금맥을 딱 짚고 올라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130% 정도 올라왔는데 이제는 전고점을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구간에 왔다라는 것이죠. 자, 이 종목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좀 가져가셔서 좀 크게 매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가지고 온 종목들인데 보시면은 금맥을 짚었던 종목들입니다. 자, 그냥 제가 예시로 갖고 왔습니다. 보면은 자, 아이윈 플러스 어땠습니까? 아이윈 플러스, 그리고 KCS, 요 KCS고 요게 하이젠 R&M, 아마 다 들어보셨던 종목들일 겁니다. 자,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여기도 금맥을 짚었는데 그냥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금맥 짚었던 종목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좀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매집 들어가는 종목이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분들이랑 그리고 시청자분들께만 따로 알려드리려고 하는 만큼 지금까지 힘들게 주식하고 계셨던 분들은 여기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010-5759-9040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자, 금맥 요렇게 간단하게 금맥주 원한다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 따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무료 나눔 채널에 링크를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